천안 가는 중.
안녕하세요, 아트레입니다. 지금 싼타페 차량을 가지러 왔고요. 어, 썬루프가 없는 블랙 잉크 차량 시공을 하러 또 가게로 가져갈 겁니다. 그 전에 차량 상태를 한번 둘러볼 거예요. 안녕하세요, 아트레입니다. 싼타페 MX5 차량 차량은 천안에서 지금 막 가지고 와서 지금 한 오전 열한 시가 좀 안 돼요. 저희가 보통 가까운 거리는 이렇게 딜리버리를 해드리는데 이제 거기서 조금 먼 거리들은 소액을 지불해 주셔야 저희가 딜리버리가 가능하고, 전화 주시면은 상담 시 잘 말씀드릴게요. 시공을 들어갈 부분은 루프하고 루프 사이드, 그리고 테일게이트 상판하고 이 스포일러 네 개의 판이 블랙 피피에프로 작업이 될 거고요. 그러면 또 빠르게 작업을 해서 천안으로 이 차량을 또 갖다 드려야겠죠. 빠르게 시공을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.
시공된 필름은 클리프디자인의 블랙 아이스 제품이고요. 보증서나 이런 것도 다 나가고요. 차에 문제가 있거나 그러면은 저희는 이 필름을 뗄 때까지 에이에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또 한 대 싼타페 MX5 뚜껑 투톤 시공이 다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